나라가 망할 것을 눈앞에 보게 되자 백성들은 분노하여 각지에서 일어나고 의병과 합세하여 왜병에 대항하며 망국한을 참지 못한 의사들이 속출이라. 그때요 안중근은 황해도 출신으로 나이는 32세 혈기찬 청년이라. 을사오적 정미철적 매국을 주역헌역 안의사 분한 마음 내정으로 망명하여 해사미에 우거하며 천재이루 기다릴제 조선을 삼켜놓고 만주까지 침략고저 일본 권유 이등 방문 활빈에 온다 하니 망국 괴수로서 내 손으로 처치하여 자주독립 국가의 세계 만방에 알리리라. 동지들과 공모하고 할빈에 잔입하여 이등 방문 기다리니 일가지여 삼초라. 그때는 어땐고 융해 3년 10월 26일 초동의 아침바람 역두에 몰아칠제 일장기 벌벌 특별열차 들어온다. 기세도 좋을시고 이등 방문 거동보소 노국 대표 구두낙수 인사를 나눌 적에 로서와 호주병의 숱한 경에 가소롭다. 저 죽을 줄 모르는지 노국 대표 뒤를 따라 어깨를 좁게 올려 작은 길을 돋보이고 오만한 태도로서 아장아장 걸어온다. 이때가 아니사는 군중 속에 뛰어나와 이등 앞으로 달려들어 이등 가슴에 권총을 들어대고 침략원용 이등 방문 역적놈 총받아라.
방아쇠를 당겨놓으니 쿵쾅 하는 권총소리. 이등 방문 적중하여 혼비백산 흩어진다. 안중근 대괄일상 호통치면 하는 말이 나는 대한 안중근이다. 네 놈을 죽여 한풍 꽂아 여기까지 내환노라. 또다시 총소리가 꽝 연발하나 이등이 피를 쏟고 벌벌 떨면 죽는구나. 안중근 거동봐라. 권총을 난사한 후 태극기 펼쳐들고 기운차게 휘두르며 대한만세 만세 만만세 목청이 터지도록 만세 삼창 외치느니 환영적이 급변하 수라령이 되었구나. 노국현병 달려들어 안중근을 붙잡으니 안의사 허허 웃고 선선하게 하는 말이 내 할 일 다 했는데 무슨 한이 있겠는가. 일본의 침략 정책 만방에 규탄하고 대한의 자주독립 인정하기 바라노라. 이리하여 우리 의사 경찰에 인도되고 혹독한 고문 끝에 사형 선고받는구나. 조국을 생각하니 장탄수심 절로 난다. 안중근 우리 의사 장부 뜻 남길 적에 장부와 세상에 처하이미여 그 뜻이 그도다. 때가 영웅을 지으며 영웅이 때를 지으리라. 천하를 응시하며 그는 아래 업을 누릴고 동세가 점점 점하며 장기 의지가 뜨겁도다. 분개히 한번 가미여 반드시 목적을 이루리로다. 주도적 이등이여 어찌 즐겨 목숨을 비낄고 어찌 이럴 줄을 헤아렸으랴. 사세가 고연하도다. 동포 동포여 속히 업을 이룰지어다. 만세 만세여 대한독립이로다.
이듬해 3월이라 26일이 되었구나. 안중근 우리 의사 맹주 한복 소복으로 성화를 품에 안고 형장으로 나아갈제 침착하고 태연함이 영웅 이상이라. 기다리던 친동생을 마지막 상면할제 애절한 심사일에 형제 이별 슬펐구나. 안중근 우리 의사 우는 동생 품에 안고 장부비록 죽을 망정 마음은 쇠 같고 의사는 위태해도 기운은 구름 같다. 민족의 원수 죽여 충절을 다했거든 무엇을 하느리오. 누구를 원망을 야. 너는 부대 공업 배워 나라 부강지루하여 이 형이 뭔지루 을 이루어주기 바라노라. 여섯 통의 유서 써 동생에게 전해주니 어머님께 보낸 유서 그그래 하였으되 불효자식 중군이는 효도 한번 못해보고 자생의 한을 품고 슬하를 떠납니다. 가슴 속 쌓인 핵포 어찌나 되리오. 저승에서 다시 묘셔 효도 봉양 허오리다. 안중근 우리 의사 동생과 연결하고 여순감옥 형장 앞에 초연하게 서 있음에 일본 헌병 다가서며 묻는구나. 마지막 할 말은 없는가? 무슨 말이 있겠는가? 나의 거사는 오로지 동양평화를 도모하려는 성의에서 나온 일이니 원컨대 오늘 임금의 일본 관원은 나의 심중을 이해하고 피하의 구별 없이 합심 협력하여 동양평화 이루기를 절망기도하노라. 안중근 우리 의사 그 원한 서려 안고 고요히 눈을 감고 이슬로 사라지네. 그 정신 그 충절이 더불어 불멸할제 온 세계는 그를 지어 충원 늘 찬미하니 평생 원한을 지금 해서 풀었는고 죽어야만 되는 길을 장부답게 가는구나. 안중근 그 한정신 대한나라 있다 하나 충원의 그 정신은 만구전하리라. 살아서 백년인데 죽어서 철전이라.